찬송 부르겠습니다. 오백삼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삼십일 장 부르겠습니다.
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 부르시네, 부르시네. 사랑의 햇빛을 왜 안 받고 점점 더 멀리 가나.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나오라. 고달파 지친 자 쉬라하네, 쉬라하네, 쉬라하네. 무거운 짐진 자 다 나오라. 쉬게 해주시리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나오라. 주께서 지금도 기다리네, 기다리네, 기다리네. 죄짐을 가지고 다 나오라. 어서 주 앞에 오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나오라. 주님의 소리를 들어보라, 들어보라, 들어보라. 그 이름 믿는 자 복 받으리. 어서 곧 일어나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나오라.
할렐루야. 오백삼십이 장 부르겠습니다.
주께로 한 걸음씩 왜 가지 않느냐. 내 죄를 잡아가고 그 앞에 나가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전어놓네 너 거절 말아라. 주께로 한 걸음씩 너 빨리 나가라. 주께서 너를 맞아 내 죄를 사하리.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전어놓네 너 거절 말아라. 주께로 한 걸음씩 주 은혜 받으라. 기회를 잃지 말고 내 마음 정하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전어놓네 너 거절 말아라. 주께로 한 걸음씩 곧 와서 아뢰라. 기쁘게 너의 몸을 주 앞에 드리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천원 없네 너 거절 말아라.
할렐루야. 네, 머리 숙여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루가 시작되는 미명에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시고 엎드려 경배하며 찬양드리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힘을 다하여 예배드리며 머리 숙여 경배하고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을 기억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복과 은총을 흡족히 내려 주시옵소서. 믿음에 부요케 하시고 하나님 앞에 힘써 순종하게 하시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에게 주시는 복과 승리를 누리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억압받는 땅 중국과 죽음의 전쟁터와 재난의 현장과 온 세상에 흩어져 복음 전하는 신실한 선교사님들과 주의 종들과 하나님의 자녀들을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가정과 가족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생명의 터전을 보호하시고 말씀이 선포되며 가르쳐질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거룩한 결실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이 말씀을 나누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립니다. 주의 성령께서 뜨겁게 역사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일 장입니다. 이십이 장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이 장.
이십일 장 이십일 장
네, 이십일 장입니다.
이십일 장 일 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내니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니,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대답하되 너희는 시드기야에게 이같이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너희가 성 밖에서 바벨론의 왕과 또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과 싸우는 데 쓰는 너희 손의 무기를 내가 뒤로 돌릴 것이요 이것들을 이 성 가운데로 모아들이리라.
그가 든 손과 강한 팔 곧 진노의 분노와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요 내가 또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 성에 있는 것을 다 치리니 그들이 큰 전염병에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후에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들과 백성과 이 성읍에서 전염병과 칼과 기근에서 남은 자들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칼날로 그들을 치되 지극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에게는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나 그의 목숨은 장미꾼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얼굴을 이 성읍으로 향함은 복을 내리기 위함이 아니요 화를 내리기 위함이라. 이 성읍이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될 것이요 그, 그는 그것을 불사르리라. 유다 왕의 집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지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악한, 악행 때문에 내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서 사르리니 능히 끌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골짜기와 평원 바위와 주민아, 보라, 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요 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어오리요 하거니와 나는 네 대적이라.
마지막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희 행위대로 너희를 벌할 것이요 내가 또 수풀에 불을 놓아 그 모든 주위를 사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
예, 오늘 이십일 장에 시드기야가 등장하죠. 시드기야는 유다의 마지막 왕입니다. 시드기야 왕 때 느부갓네살의 침략이 일어나고, 그리고 왕과 왕후가 사로잡혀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로잡혀갑니다. 그러므로 이제 바벨론 왕이 쳐들어온다라는 소리를 듣고 나니까 뭐 머리가 하얘지겠죠. 세계적인 제국이거든요. 예, 러시아가 우리나라에 군사를 몰고 쳐들어온다. 그럼 우리는 방법이 없습니다. 뭐 중국이 우리나라에 쳐들어온다. 사실 그게 더 방법이 없어요. 그냥 망하는 겁니다. 이와 같은 형국입니다. 지금요. 이 당시 바벨론은 세계적인 제국, 가장 강한 나라, 큰 나라입니다. 백이십칠 도를 다스렸다 그랬죠. 백이십칠 도면 그중에 백이십칠 개의 식민지를 가졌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런 나라가 세계 역사에 다시 없었어요. 나중에 헬라를 일으키고 유럽을 정복했던 알렉산더도요, 이렇게 큰 나라는 만들지 못했습니다. 뭐 이런 나라가 군사를 이끌고 쳐들어오니까 이스라엘은 뭐 그냥 사시나무 떨리듯이 떨릴 수밖에 없죠. 이제 불이 땅에 발등에 떨어진 거죠. 불이 발등에 떨어지고 나니까 그제서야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어, 저, 예레미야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기도해라. 하나님이 혹시 우리 앞에 살 길을 열어주셔서 우리를 떠나면 좋지 않겠느냐. 지금 믿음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죠. 왕이 금식해야죠. 혹시가 뭡니까? 그리고 혹시가요. 혹시는 믿음이 아니죠. 뭐 떠나가면 좋고 뭐 안 떠나가면 할 수 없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그 요행수를 바라고 있는 겁니다. 지금요. 믿음의 확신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에요. 지금요. 이 마지막 순간까지 이 말씀을 외치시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이라도 돌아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 후반부에 나오지 않습니까? 지금이라도 의를 행해라. 지금이라도 너희 중에 억울한 사람이 없게 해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내게로 돌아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외치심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시드기야가 상상 못했던 말씀을 주십니다. 나가서 복종하라고 말합니다. 이 전쟁은 피할 수 있는 전쟁이 아니며 이길 수 있는 전쟁이 아니다. 느부갓네살은 내 사자, 내 막대기, 내 지팡이, 내 회초리다. 반드시 너희는 전쟁을 통과해야 됩니다. 그 나가 항복하면은, 그 앞에 복종하기를 맹세하면 전쟁은 그걸로 끝나는 겁니다. 전화가 깊어지지 않는 거죠. 하나님께서 기도를 막으셨죠. 기도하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너희는 시드기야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내가 든 손과 강한 팔과 진노와 분노와 대노, 대노로 너희를 친히 치겠다라고 말합니다. 혹시 전쟁에 살아남는 사람이 있다면 오 절, 육 절 말씀이 뭐라고 하면 전염병에 죽는다. 아무도 못 살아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예레미야의 기도하지 말라고 했던 의도입니다. 사 장과 십, 어, 어, 칠 장과 십일 장과 그리고 십사 장에서 기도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죠. 기도하지 마라. 이미 선포된 예언이 집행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선포된 예언을 받아들이고 순종하고 엎드리고 빌고 울어야죠. 금식해야죠. 잘못했다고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되는 겁니다. 사 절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막 너무 무서운 말씀을 하죠. 유대 군대를 무력화시키겠다. 나가서 붙어 싸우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냥 손 들고 항복해라. 붙어 싸우지 마라. 너희 군대는 무력화된다. 또 오 절에서 뭐라 그럽니까? 이 전쟁은 내 심판이다. 내가 분 내 채찍이 내 그 회초리다. 육 절 말씀에서는요, 짐승까지 다 죽는다고 말합니다. 짐승까지 다 죽는다. 칠 절 말씀에 보니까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는다. 산자들은 전부 다 사로잡힌다. 무섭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이미 확정된 뜻은 굽힐 수가 없는 거죠. 모세의 기도 신명기 삼 장에서 말씀하셨잖아요. 너는 너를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달라고 나한테 다시는 기도하지 마라. 에스라서에도 나옵니다. 에스라서 구 장 십이 절을 보면요, 너는 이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지 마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예레미야도 그 말씀을 세 번이나 들었어야, 들어야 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는 반드시 재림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대환란은 오며 적그리스도는 반드시 드러납니다. 그리고 온 세상에 기독교인과 교회를 파멸시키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무서운 환란의 비바람이 몰아쳐옵니다. 아무도 피해가지 못합니다. 환란 전에 들림을 받든지 아니면 숨어서 환란을 통과해야 됩니다. 근데 짐승의 표를 받아야만 먹고 살 수가 있습니다. 뭐 사고 팔고를 할 수가 있어요. 사고 팔고를 할 수가 없으니까 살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피난처가 생길 겁니다. 어디에 생긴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요. 이잡듯이 뒤져가지고 기독교인들을 죽이려고 하는 그 핍박자, 압박자, 적그리스도의 손길을 피해가지고요, 세계 여러 곳에 피난처가 생길 겁니다. 기독교인 공동 자립처가 생길 거예요. 토벌을 당할 것이고 또 도망갈 것이고 또 피난처가 세워지고 그렇게 될 겁니다. 아니면 환란 한가운데 들어가서요, 핍박과 억압과 한가운데 들어가서 죽음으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하든지요.
이거 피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므로 지금부터 믿음으로 준비해야 되고 지금으로도 자신을 말씀에 굳게 세워야 됩니다. 이 편안한 시절에 바로 못 믿으면 환난과 핍박이 오면 어떻게 믿겠습니까? 이 좋은 시절에, 이 편안한 시절에 기도하지 아니하고 성경 안 읽는데 그때가 되어지면 어떻게 성경을 읽고 기도하겠습니까? 성경은 눈에 보이는 대로 전부 다 잡아 가져다 불태울 것이고요. 성경을 소지만 해도 잡아 가두고 죽일 겁니다. 예. 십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나의 얼굴을 이 성읍으로 향하면 내가 복을 내리기 위함이 아니고 화를 내리기 위함이다. 하나님 보통 얼굴을 돌리신다고 말하는데 오늘 이 말씀이 보니까 이, 이 성을 향하여 내가 얼굴을 돌리, 얼굴을 바라본다. 내 얼굴을 이 성을 바라본다. 무슨 말씀입니까? 화를 내리기 위해서 정확한 심판을 위해 갖고 하나님이 간음하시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누가 피해서 도망가는지 하나님 이잡듯이 뒤져가지고 최후의 한 사람까지 심판해 버리시겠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분노가 얼마나 팽창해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 말씀이죠. 그리고 이건 말입니다. 십이 절 말씀에 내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는데 이걸 끌 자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무서운 심판의 손길에서 반드시 보호받을 줄로 믿습니다. 내 죄를 자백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 되고요. 나 항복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이 땅에 그루터기로 남아가지고 신앙의 유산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부터 말씀에 굳게 서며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훈련을 계속해야 됩니다. 이 좋은 때에 우리가 막 이리 휘둘리고 저리 휘둘리고 이런 죄를 짓고 저런 죄를 짓고 소란스럽게 만들고 뭐 이러다가 고난이 다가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왕좌왕하는 거죠. 갈피를 잡지 못하는 겁니다. 건강, 건강할 때 돌보는 거죠. 병들고 나면 그때는 이제 건강을 돌보는 게 아닙니다. 병을 돌보는 거죠. 믿음은 평안할 때에 믿음의 훈련을 계속해야 됩니다. 환난이 다가오면은 그 믿음을 가지고 싸워야 돼요. 싸울 때 사용할 믿음의 능력을 평안할 때 저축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기도해야 되고 성경 읽어야 되고 나와 전도해야 되고요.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누가 무슨 말을 하더라도 너 미쳤니 그런 말을 듣더라도요. 저도 막 너 미쳤냐 그런 말을 들을 정도로만 믿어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요. 기도는 시간과 장소를 구별하는 게 아닙니다. 길 가다가도 기도해야 돼요. 마음에 감동을 주시면요. 물건 사다가도 기도해야 됩니다. 한쪽에 우두커니 서서라도 기도해야 되고요.
하나님은 온 세상의 왕이시며 온 우주의 주권자이십니다. 지금 아무리 그 뛰어난 과학자라도 우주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한 개의 은하 안에는요, 별들이 천억 개가 있고 온 우주에는요 그런 은하가 천억 개쯤 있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주가 얼마나 큰지 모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우주 안에 은하가 천억 개가, 천억, 천억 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요, 지금은 계속하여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럼 도대체 하나님 나라는 어떨까요? 그러니까 무한하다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다함이 없습니다. 막 우리 눈, 우리 눈에만 보더라도 우주는 끝이 없는데 그 우주가 하나님 나라의 한 귀퉁이의 전보다도 적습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 우주를 한 손에 쥐고 계시는 하나님, 하나님 말고 우리가 누구를 믿을 겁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따르기 위해서 오늘 새벽도 나오셨는데 정말 잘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이 나오셔서 예배 드리는 것 정말 기뻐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심정을 마음으로 받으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바짝 매달려서 기도하십시다. 그래서 응답받고 힘을 얻고 복받고 능력으로 무장하는 귀한 새벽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도 저희들이 말씀을 열고 말씀을 상고했습니다. 시드기야, 시드기야는 그 많았던 회개의 기회를 놓치고 발등에 불이 떨어지니까 지금에야 비로소 예레미야를 찾아가서 혹시 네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구원의 길을 열어줄지 모르니까 이 쳐들어오는 군인들이 떠나갈지 모르니까 기도하라고 말하던 그 비참한 모습을 봅니다. 우리가 이런 비참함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목숨을 걸고 외치던 예레미야처럼 영적으로 왕성하게 하시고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시고 영적으로 기가 살아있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에 눌리는 자가 아무도 없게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악한 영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대적하여 몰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령한 은혜와 능력과 권능을 더 주시고 성령 충만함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악한 영들을 몰아내며 마귀의 견고한 진을 깨뜨리며 온 세상에 하나님의 통치와 성, 하나님의 통치와 심판을 선포하며 예수님의 재림을 선포하는 깨어있고 미래를 예비하는 지혜로운 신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하러 왔사오니 기도의 능력과 권능을 주시고 기도의 말씀을 주시고 그 가슴마다 뜨거운 기도의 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도 사랑하는 성도들의 신혼신을 지켜주시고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고 건강하게 하시며 물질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부여하심의 복을 받아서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하는 존귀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하러 왔사오니 기도의 새 능력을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주의 인도하심을 받고 주 앞에 나왔습니다. 머리 숙여 사랑하는 성도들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의 가슴에 품으시며 기도의 능력과 기도의 권능을 주시고 기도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시기를 아버지가 간절히 원하고 기도하고.